Little Angel.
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. 재미있게 보내요.
얼굴에 그림 그려보아요. 동물 얼굴도 괜찮아요. 그림 그려줄까요? 싫어요. 다른 거 해볼까요? 좋아요.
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. 재미있게 보내요.
와, 베이비존, 에어바운스에 가볼까?
점프, 점프, 점프.
좋아, 재밌게 놀아.
에어바운스 재미있죠. 더 높이 뛰어 볼 수 있지요. 높게 뛰어볼까요? 좋아요. 하늘까지 슝슝. 좋아요. 예.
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. 재미있게 보내요.
베이비존, 이 통 안에 손을 넣어서 무엇이 들어있는지 맞춰볼래? 재밌을 거야.
음, 좋아요.
여기 통 안에 뭐가 있을까? 말랑 말랑 이게 뭘까? 몰랑 몰랑 이게 뭘까? 무엇일까?
으, 거미다.
장난감이란다.
하, 하, 하.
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. 재미있게 보내요.
와, 저기에서 무언가를 만들고 있네.
베이비존도 무엇이든 만들 수 있어.
히히, 좋아요. 작은 왕관과 공룡 마스크도 만들 수 있죠. 정말 재밌죠. 어떤 걸 만들까요? 공룡 마스크. 내 거 써봐요. 큰, 아, 아.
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. 재미있게 보내요.
우와!
코끼리 피냐타를 깨보자.
좋아요. 핑크 코끼리 깨봐요. 할 수 있어요. 깨봐요. 베이비 좀 해봐요. 좋아요. 힘차게 해요. 이야!
잘했어. 멋지다, 베이비존. 사탕들이 나왔네.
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. 재미있게 보내요.
이제 케이크를 잘라볼까?
베이비존, 생일 축하해.
초두개를 후후 불어서 꺼봐. 한꺼번에 후 꺼보자.
할 수 있어, 베이비 존! 후, 후, 후!
할 수 있어, 베이비 존!
이야!
와, 두 개를 한 번에 껐네.
전 이제 두 살이에요.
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. 재미있게 보내요.